예, 안녕하십니까. 어, 리얼리눅스 송태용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어, 리눅스로 뭐 할 수 있나요? 라는 주제로 간단하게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어, 리눅스가 또 어디에 쓰이는지, 또 리눅스로 뭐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우선 리눅스는요, 어, 운영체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맥이라든지 윈도우 같은 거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저 입장에서는 맥이라든지 윈도우 오에스 같은 거를 많이 활용하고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많이 알고 계시지만 리눅스는 잘 모르세요. 왜 그러냐? 어, 리눅스는 사실은 안드로이드 기반에 있거나 혹은 이제 모바일 같은 안드로이드 기반에 있거나 혹은 이제 가전제품, 아이오티 제품들, 그리고 또 차량용이라든지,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서버들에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못 볼 뿐이지 사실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활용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리눅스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러면 알아야 되느냐? 그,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이제 개발자분들은 많이 아실 필요성이 좀 있죠. 왜? 어, 우리가 또 웹 서비스를 만들다든가, 안 그러면 또 이제 어떤 차량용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embedded 장비를 개발하거나 또 이제 서버를 직접적으로 관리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리눅스를 좀 잘 알 필요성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리눅스가 굉장히 큰 역할들을 하고 있고 많은 시스템들이 리눅스를 활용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게 어, 우리가 그, 어, 자주 볼 수 있고 또 유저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 어디에 쓰일까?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모바일입니다. 모바일은 솔직히 안드로이드 아니면 아이오에스가 이제 제일 많죠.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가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점유율이 좀 더 높아요. 지금 아마 팔십 퍼센트 넘을 텐데요. 요게 이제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운영체제가 사실 내부적으로는 리눅스를 기준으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모바일 내부에는 어, 리눅스가 굉장히 전반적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눅스의 역할은 어떤 이런 하드웨어 자원들, 메모리라든지 디스크, 네트워크와 같은 어떤 하드웨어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해 주게 되는 어떤 운영체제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어떤 어플리, 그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거 말고도 이제 가장 많이 쓰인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서버예요. 예, 이렇게 데이터 센터 이미지를 좀 넣어봤는데, 요게 사실은 요게 안에 하, 하나하나가 들어있는 게 컴퓨터입니다. 요게 서버 컴퓨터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여기도 똑같이 뭐 메모리, 씨피유, 뭐 디스크, 네트워크 들어있어요. 그래서 노트북이든 데스크탑이든 모바일이든 어, 어떻게 보면 다 똑같은 컴퓨터입니다. 하지만 이제 뭐가 차이점이 있는 거냐? 모양이 좀 차이점이 있고요. 두 번째, 또 씨피유나 또 메모리, 디스크, 네트워크에 대한 스펙이 달라요. 조금 더 고사양의 어떤 그런 하드웨어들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역할들이 어떤 게 있냐? 일단 첫 번째는 웹 서비스. 일단은 우리가 네이버 같은 거 많이 쓰고 구글도 많이 쓰고 하잖아요. 이 웹 서비스는 솔직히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고객들에게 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구동되기 위해서는 리눅스 서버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게 요 개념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게 리눅스 서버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인공지능 처리를 하거나 뭐 빅데이터 처리, 뭐 블록체인, 아이오티, 어, 지금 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아이티 기술들, 예, 그런 기술들이 주요 기술들에 대한 내용들이 리눅스를 기반으로 굉장히 많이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어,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이런 다양한 어떤 기술들이 이용하고 있는 이런 서버가 어떤 운영체제를 쓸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윈도우도 아니고요, 어, 맥도 아니고요, 어, 리눅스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사실 현장에서 일을 해보고 실제로 필드에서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리눅스는 어, 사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로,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개된 소프트웨어를 같이 개발하는 그런 어, 이제 공유가 되는 어떤 어, 소스 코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어, 많게는 이제 육천 명에서 칠천 명 정도가 액티브하게 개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액티브하지 않은 개발자들끼리까지 다 포함을 한다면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인텔이라든지 구글, 또 페이스북, 예, 다양한 주요 회사들이 어, 굉장히 어, 이제 많이 협업 개발하고 있는, 현대 현재에서도 이제 영 점 영일 버전부터 오 점 십일 버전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슈퍼컴퓨터, 어, top 오백에 해당되는 슈퍼컴퓨터가 백 퍼센트 또 리눅스를 쓰고 있어요. 그냥 백 퍼센트예요. 자, 이건 이천십구 년도 기준 이후로는 백 퍼센트인데요. 자, 이거는 뭘 뜻하게 되느냐. 이 슈퍼컴퓨터라는 게 뭡니까? 사실 과학적으로 연산을 해야 되는 거라든지 굉장히 이제 연산이 많이 필요하고 작업들이 계산도 엄청 많이 필요하고 이런, 이런 내용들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런 것들을 고사양 컴퓨터로 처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리눅스는 네트워크, 디스크, 메모리, 씨피유 이런 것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운영체제입니다. 그래서 그 운영체제들 중에서 윈도우도 아니고 맥도 아니고 유닉스도 아니고 리눅스가 백 퍼센트 쓰이고 있다는 얘기는 가장 잘 효율적으로 구동시키는 그런 운영체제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쓰이고 있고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소프트웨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Everything run on Linux라고 표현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게 어, 백 퍼센트 맞는 문장은 아니죠. 하지만 이제 왜 이렇게 표현을 해봤냐면 아이티 시스템, 아이티 시스템 전반적으로 리눅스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리눅스를 직접적으로 뭔가 개발하고 리눅스를 뜯어고치는 일은 사실은 많지는 않죠. 예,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소수의 개발자분들이 많이 작업을 하죠. 물론 그걸 전 세계적으로 합치면 육천 명, 칠천 명이 될 정도로 많은 인원수지만 다른 웹 개발자라든지 앱 개발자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어, 소수라고 보실 수는 있겠고요. 어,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리눅스가 우리 아이티 시스템 곳곳에 서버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아이오티 시스템, 가전 시스템, 자동차라든지 다양한 곳에서 동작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유저가 직접적으로 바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와닿지 않을 뿐인 거지 사실은 세상 곳곳에 리눅스가 굉장히 많이 깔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반 사람들은 리눅스를 알 필요는 없지만 개발자 입장에서는 리눅스가 굉장히 필수적인, 어, 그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리눅스를 무엇을 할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가장 대표적인 건 결국에 서버예요. 어, 아까도 이제 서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결국엔 무슨 역할을 해주냐. 우리가 네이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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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점 컴, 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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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페이스북 점 컴, 구글 점 컴, 인스타그램 점 컴 이런 것들을 접속할 수 있는 것들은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접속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어, 앱을, 모바일 앱을 통해서 브라우저를 통해서 접근하다 보니까 눈으로 보이는 게 유저 인터페이스다 보니까 graphical하게 보이는 게 이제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사실은 서버로부터 이미지, 어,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받아서 에이치티엠엘 파일들, 씨에스에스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받아서 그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어, 우리가 네이버 사이트에 들어가든 혹은 이제 뭐 쇼핑몰에 들어가든 뭐 결제를 하든 다양한 작업을 할 때 회원에 대한 어떤 정보들을 가져오는 것들도 그리고 또 결제가 이루어지는 것들도 여러 가지 이미지 파일들을 가져오고 또 로그인 그 회원들이 어, 어떤 장바구니에 뭘 놓고 뭔가를 동작을 하고 뭘 클릭을 했고 작업하는 내용들이 전부 다 데이터를 수집하는 내용들, 또 그걸 분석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이 다 리눅스 서버에서 구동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 데이터들을 굉장히 많이 수집해서 어, 인공지능이 그런 것들을 학습하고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빅데이터라든지 인공지능 작업들도 굉장히 리눅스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모바일 앱, 웹브라우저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 자율주행차, 선박, 다양한 시스템들이 이런 리눅스 서버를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구동이 되고 있고 핵심적인 역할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많은 곳에서 쓰이고 있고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런 이미지라든지 여러 가지 데이터들에 대해서 어, 백엔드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백엔드라는 표현들을 또 많이 사용하게 돼요. 근데 이런 서버들, 이 리눅스 서버를 어떻게 구축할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요 이미지는 어떤 거냐면요. 구글에서 최초의 어, 서버를 구축할 때 이렇게 서버 컴퓨터를 구축을 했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모바일이나 데스크탑, 노트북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서버 컴퓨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네트워크와 같은 스펙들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물리적으로 구축을 안 하죠, 요즘에는. 예, 요거는 이제 옛날에 이렇게 하는 거고, 요즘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대형 회사에서, 그러니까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라든지 이런 데서 뭐 지씨피, 애저, 뭐 에이더블유에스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들이 많이 구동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데이, 대형 서버를, 대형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일부분만 잠깐 빌려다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잠깐 빌려다 쓰는 형식으로 많이 바뀌었죠. 예, 그래서 리눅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직접 뭔가 서버 컴퓨터를 사고 설치하고 세팅하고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았을 뿐인, 않을, 않을 뿐인 거지, 어, 그 방식이 좀 바뀌었을 뿐인 거지, 실제로는 사실은 어, 리눅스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인 거지, 그 리눅스를 구축을 할 때에는 이제 클라우드를 쓰고 그 리눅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좀 발전된 거죠. 예, 도커나 어, 쿠버네티스, 또 클라우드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마찬가지. 그러니까 리눅스를 쓰긴 써요. 결국에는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 어, 서비스에 사람이 많아지고 또 그런 것들을 그 잘 케어하게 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웹서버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런 개발자들 또 그런 걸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리눅스 안에서의 어떤 고민들도 굉장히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소프트웨어가 구동되는 결국엔 리눅스니까.
하지만 그 리눅스를 예전처럼 물리적으로 이렇게 구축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들이 많이 사라진 건 사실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드웨어적으로 뭔가 처리를 하고 세팅을 하고 이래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고민이 사라진 건 맞지만 어, 리눅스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거나 리눅스 자체가 그냥 뭐 발전이 없고 어, 이제 활용이 없고 이렇다라고 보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리눅스가 또 이런 데서 또 활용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또 말씀을 드리고, 또 리눅스가 또 쓰이는 부분이 어디냐면요. 또 인공지능, 뭐 스피커라든지 그런 embedded 시스템들, 스마트 거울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 내부 시스템에서도 리눅스가 굉장히 많이 활용돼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센서들 뭐 이런 것들이 또 구동이 돼야 되고 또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리눅스, 여기서는 또 리눅스를 완전히 embedded 시스템 레벨로, 로우 레벨로까지도 이제 많이 바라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리눅스가 굉장히 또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는 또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각종 아이티, 아이오티, 또 이제 가전제품들 이런 곳에도 티비라든지 뭐 그런 곳에서도 리눅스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아이오티라고 하면은 결국에 우리가 이제 가전제품들 요즘에는 그냥 어 뭔가 돌려서 쓰고 이런 것보다는 터치해서 뭔가 이제 컨트롤하고 또 모바일 앱으로도 또 어 그 집 밖에서도 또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럴 때 곳곳에 또 리눅스 시스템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리눅스가 또 어디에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뭐 리눅스가 제일 중요하고 뭐 리눅스만 중요하고 뭐 모든 게 리눅스를 쓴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어, 리눅스를 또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되냐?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우리가 어, 개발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리눅스를 또 사용할 수 있는, 리눅스를 또 사용해야만 하는 환경들이 또 당연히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어, 자세하게 알 필요성이 있겠고요. 어, 개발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요. 어, 그리고 또 눈에 보이고 우리가 유저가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그리고 또 태블릿 피씨에 나오는 거, 예, 어떤 서비스라든지 어, 그런 어, 웹 서비스라든지 그런 내용들에 해당되는 그런 소프트웨어는 아니지만 어, 이제 곳곳에 어, 숨어서 어, 이제 역할들을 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기반이 되는 어떤 그런 소프트웨어다라는 걸 또 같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이제 어디에 쓰이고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나눠봤고요. 어, 이제 또 다른 어떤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다른 주제들로 이제 짧은 영상들도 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